지금 보면 보장 조건은 지금까지 나온 실비 중에 가장 안 좋은 게 사실인데 기존 가입자에게 일정 수준의 보상을 하고 해지 또는 전환을 하는 재매입을 시행한다고 합니다. 문제는 이걸 강제로 재매입을 한다더라, 이런 이야기도 나온다는 건데요. 여러분, 지금 이 시점에 실손보험에 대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 중 무려 3,596만 명이 가입한 실손보험, 이제 또 한 번 대대적인 개편을 앞두고 있어요. 특히 2세대 실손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선택하지 않으신다면 몇 년 뒤에 자동으로 바뀌는 구조라 지금 제대로 알고 준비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현재 실손보험을 1세대, 2세대 들고 있는 분들이 왜 지금 뉴스에도 나오고 보험사와 정부가 들썩이고 있는지 알아볼 거고요. 실손보험이 어떤 방향으로 바뀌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도 오늘 영상에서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실손보험을 함부로 전환하게 되면 기존 상품으로 되돌리는 것이 어렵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신중한 판단이 필요하거든요. 오늘 진짜 중요한 내용이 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고 주변에 옛날 실비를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영상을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정리부터 하고 갈게요. 실손보험은 한 번 가입하면 평생 가는 보험은 아닙니다. 갱신 주기마다 보험료가 오를 수 있고요. 보장이 축소될 수도 있고 심지어는 계약 자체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떤 실손보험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 미래의 병원비 부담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어요. 그런데 최근 정부와 보험사에서 준비 중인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실손보험 5세대 개편인데요. 지금까지의 실손보험은 1세대부터 시작해 4세대까지 세대별로 나눠져 있고요. 가입 시기마다 보장 내용과 구조가 전혀 다릅니다. 그리고 2세대 가입자분들 중 특히 2013년 4월 이전에 가입하신 분들은 이제 중요한 결정을 해야 하는 시점이에요. 먼저 실손보험의 기본부터 아주 간단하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이 실손보험은 제2의 건강보험이라고 부를 만큼 우리나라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가입한 보험입니다. 병원비 중에서 국민건강보험으로 커버 안 되는 비급여 치료비를 실손보험이 대신 보장해주는 구조예요. 그래서 병원에 자주 가는 분들 혹은 큰 병이 생겨서 병원비가 많이 들어가는 분들한테 실질적으로 가장 도움이 되는 중요한 민간보험입니다. 앞에서 세대별로 조건이 다르다고 했는데 그럼 본격적으로 실손보험 세대별 보장 조건에 대해서 구분해 보도록 할게요. 1세대 실손은 2009년 9월까지에 해당하여 이 시기에 가입하신 분들은 1세대 실비 가입자입니다. 비급여도 거의 다 보장됐고 자기부담금도 5,000원, 사실상 병원비가 거의 다 나오는 보험이었어요. 지금은 가입한 지가 오래되어 연세가 많아지고 인상이 되어 한 달에 10만 원이 넘는 분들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유지하는 이유는 보장력이 워낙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갱신 주기는 있지만 재가입 주기가 없기 때문에 이 조건 그대로 평생 유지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2세대 실손은 2009년 10월부터 2017년 3월까지 가입하신 분들이 해당이 됩니다. 이게 지금 문제의 중심에 있는 상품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2세대 실비보험은 가입한 시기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뉘어지기 때문입니다. 2세대 가입자분들 중에서도 2013년 이전에 가입한 분들은 재가입 주기가 없어요. 그래서 평생 동안 동일한 보장으로 유지가 가능한데요. 반면 2013년 이후에 가입하신 분들은 15년 후 재가입 조건이 있고 강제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서 2012년 1월에 가입하셨다면 그 보험 계속 갖고 갈 수 있어요. 보장도 넓고 비급여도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2014년 11월에 가입하셨다. 그럼 2029년 11월에 자동으로 계약이 끝나고 5세대 상품으로 전환되게 될 겁니다. 그리고 3세대 실손이 있는데요. 이건 큰 내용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2017년 4월부터 2021년 6월까지 판매된 상품이고 자기 부담금이 20%에서 30%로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입원과 외래 구분이 명확해졌죠. 보장이 축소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는 병원비 커버가 꽤 되는 구조였어요. 그리고 다른 이름으로 착한 실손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4세대 실손이 있는데 2021년 7월부터 판매된 상품입니다. 여기서부터는 완전히 다른 구조가 됐어요. 비급여 항목이 아예 특약으로 빠졌고요. 병원을 자주 가면 보험료가 올라가고 병원에 잘 안 간다면 보험료를 깎아주거나 동결하는 비급여 이용량 연동 구조가 적용이 됐어요. 즉, 실비로 비급여를 많이 쓰게 되면 보험료가 올라가는 구조로 변경됐다는 거죠. 게다가 하나 더 바뀐 점은 기존 15년이었던 재가입 주기가 5년으로 축소되었습니다. 그래서 2021년 8월에 가입하셨더라도 5년이 지난 2026년이 되면 보험을 변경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5세대 실손보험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2025년 말에 정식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여기서 완전히 새로운 구조가 등장하는데 가장 큰 변화는 질병을 중증과 비중증으로 나눈다. 그리고 비급여 보장을 강하게 줄여버린다. 이 두 가지입니다. 예전에는 병원에 가서 도수치료든 뭐든 받으면 비급여라 하더라도 실손에서 70%, 80%를 보장해줬어요. 그런데 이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감기나 단순한 물리치료, 통증관리 주사 등 이런 비중증 외래 진료에 대해서 자기 부담률이 무려 90%까지 올라갑니다. 즉 보장을 10%만 해줄 수도 있다는 건데, 간단히 말씀드리면 5세대 실손에서는 중증과 비중증으로 보장 구조를 나누고 이에 따라서 보장하는 금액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중증 질환인 암이나 심혈관, 뇌혈관 질환 같은 경우에는 기존처럼 급여 항목 20% 자기부담금률이 적용되어 80% 보장이 그대로 유지되지만 중증이 아닌 질환에 대해서는 이와 다르게 보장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이제 외래로 치료 가능한 경우, 예를 들어 감기나 허리 통증, 소염주사, 도수치료 같은 거 실손보험에서 거의 보장이 안 된다고 보셔야 해요. 만약에 100만 원 정도 치료를 받았다고 했을 때 지금은 20만 원 정도만 내가 부담하고 나머지 80만 원 이상이 실손에서 보장이 되는데 5세대 실손에선 자기부담금률이 90%까지 오르기 때문에 내가 부담해야 되는 돈이 최대 80만 원 또는 90만 원 이상을 내야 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비중증 외래 진료의 경우 보장 범위가 대폭 줄어들어 실손 보장의 실효성이 낮아질 수 있어요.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비급여 항목을 따로 떼서 특약 1과 특약 2로 나누는데요. 특약 1은 중증 비급여 특약, 특약 2는 비중증 비급여 특약입니다. 여기서 화제가 되는 건 비중증 특약 2인데요. 중증은 아니지만 치료받는 빈도가 많거나 자주 사용하는 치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비중증 특약 2의 보장 한도가 기존 5천만 원에서 1천만 원으로 줄었고요. 자기 부담금률도 30%에서 50%로 확 올라갑니다. 게다가 이 특약 2는 보험료 할증 대상에 포함되어 4세대와 마찬가지로 병원을 자주 가게 되면 보험료가 올라가게 됩니다. 보장은 줄어들었고 내가 내는 돈은 더 많아졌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이런 상황에서 지금 2세대 실손을 갖고 계시는 분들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판단 기준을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2013년 이전에 가입한 2세대 가입자분들은 보장도 넓고 재가입 주기도 없고 자기부담률 또한 적습니다. 보험료만 감당 가능하시다면 무조건 유지하세요. 지금 바꾸면 다시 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유지를 추천드리고요. 2013년 이후 가입자분들은 어차피 15년이 지나면 강제로 전환이 됩니다. 현재 보험료가 너무 올라버려서 부담된다면 4세대로 전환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실손보험이 아예 없으신 분들은 현재 4세대 실손보험을 판매 중이고 5세대가 나오게 되면 보장이 줄어드니까 4세대로 가입을 검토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재가입 주기가 5년으로 어차피 변경되긴 하겠지만 적어도 5년간은 더 좋은 조건으로 보장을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포인트, 요즘 보험사들이 1세대, 2세대 실손을 재매입하겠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1, 2세대 실손보험의 손해율이 높아 보험료가 올라가다 보니 병원을 잘 가지 않는 분들에게는 큰 부담으로 다가왔었습니다.
때문에 보험사는 금융당국이 권고하는 기준에 따라 가입자에게 보상을 하고 계약을 해지하는 계약 재매입을 시행할 예정이라는 건데요. 이 과정에서 소비자 보호를 위한 설명 강화, 숙려기간 부여, 철회권, 취소권 보장 등 다양한 방안을 검토 중이라고 하고, 강제로 재매입을 한다더라 이런 이야기가 떠돌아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 하셨지만 이건 사실이 아니고 가입자가 선택할 수 있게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보상받고 재매입을 한다고 해도 그냥 해지되고 실비 없이 살아야 하는 게 아니라 신규 실손보험으로 무심사 전환을 허용할 계획이라고 하니까 병원을 잘 이용하지도 않고 몸도 건강한데 비싼 실비 때문에 부담을 느낀 분들은 이 재매입 제도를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물론 1, 2세대 실비를 5세대로 전환했는데 큰 병이라도 생겨서 병원비가 몇천 단위로 나온다. 그럼 손해일 거예요. 하지만 1, 2세대 실비를 유지했는데 큰 병이 생기지 않는다, 청구할 게 별로 없다면 이거 역시 큰 손해라고 생각합니다. 즉 옛날 실비를 유지하냐 새로운 실비로 갈아타냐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느꼈던 내 몸의 건강 상태, 나이, 가족력 등을 고려해서 충분히 고민해 보시고 내가 직접 판단하는 게 가장 정확할 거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실손보험 청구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인데 실손보험금 요즘 잘 나오나요? 청구하려면 뭘 챙겨야 할까요? 청구하기 전에 꼭 알아야 될 게 있을까요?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데 지금부터는 보험금 청구 꿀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실손보험 청구 시 심사가 예전보다 훨씬 까다로워졌습니다. 특히 비급여 항목에 대해서는 CT, MRI 같은 객관적인 검사지가 필수고요. 도수치료 같은 반복치료는 10회 이상 받게 되면 효과 재확인 소견서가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한방치료, 체외충격파 치료는 의료기록지, 시술 내용을 구체적으로 기재하셔야 되고 이런 걸 갖추지 않는다면 보험금 지급이 거절되거나 삭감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치료를 받는 분들이나 받아야 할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 부분 꼭 미리 알고 대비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실비 청구에서 중요한 포인트, 가끔 보험금 청구를 해보면 보험사에서 조사를 나오겠다고 합니다. 가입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청구를 한다든지 고액의 청구건이라든지 또는 무작위로 현장 조사를 하기도 하는데 보험사에서 현장 실사를 나오겠다고 문자 받으셨다면 그때부터 3영업일 안에 독립손해사정사를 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보험사 소속이 아닌 제3의 전문가가 중립적으로 판단해주는 제도인데요. 예를 들어서 내가 정당하게 병원을 다녔는데 보험사가 지급을 안 해주겠다고 합니다. 이럴 때 독립손해사정사가 의료기록을 보고 이거 지급 대상이 맞습니다 라고 판단한다면 보험사가 일방적으로 거절하기가 어려워집니다. 아무래도 보험사 소속이 아닌 제3의 손해사정사에게 판단을 받는 거니까 찝찝한 마음 없이 보험금 청구를 할 수 있겠죠.
이 제도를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으니 여러분들은 이런 제도가 있다는 것 꼭 기억해 두세요. 지금부터는 실제 사례 두 가지를 통해 실손보험을 유지하실지 전환하셔야 할지 어떻게 판단하시면 되는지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50세 여성이고요. 2012년 2세대 실손을 가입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허리가 낫지 않아서 주기적으로 도수치료, 체외충격파를 꾸준히 받고 있어요. 이런 상황에선 기존 실비를 전환하기보단 유지하는 것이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4세대나 5세대 실손에서는 도수치료와 체외충격파가 보장에서 제한되거나 관리급여로 빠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병원을 자주 다니기 때문에 4세대로 전환되면 비급여 청구 금액이 높아져서 바로 보험료 할증 대상이 될 수 있고요. 해당 상황에선 기존 2세대 실비보험 유지가 더 합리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보장 그대로 두고 보험금 청구는 정당한 기준에 맞춰 꼼꼼하게 하시는 게 유리할 거예요. 두 번째는 60세 남성이 있는데 2011년 2세대 실손 가입하셨고 병원을 거의 안 가십니다. 현재 보험료 부담을 크게 느끼고 있어요. 지금 보험료가 월 10만원 정도 나오는 상황인데 1년에 병원 가는 횟수가 2번에서 3번 정도 수준입니다. 금액도 별로 나오지 않고요. 이런 경우는 솔직히 2세대를 유지를 하는 게 메리트가 많이 떨어지고 효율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보장이 좋다고 해도 병원비 청구를 거의 하지 않는 건강한 분이시고 중요한 건 현재 내는 것에 큰 부담을 느끼고 계시니 이런 분들은 전환하시는 것을 긍정적으로 고려하셔야 합니다. 지금도 부담되는데 앞으로 갱신할수록 보험료 부담은 점점 더 커질 거고요. 오히려 4세대 실비보험이 비급여 청구가 전혀 없는 해는 할인도 가능하고 100만원 이하로 하셨다면 동결이 되니 경제적으로 훨씬 유리한 구조로 바뀔 수 있습니다. 딱 이렇게 두 가지 상황만 보더라도 아마 여러분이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병원을 많이 다니는 분들, 특히 비급여 치료가 중심이라면 무조건 유지하시고요. 병원을 거의 안 가고 보험료가 현재 부담이 되신다면 전환을 하시는 게 더 효율적입니다. 남들이 전환을 하면 안 된다, 부담스러워도 끝까지 유지하는 게 좋다, 이런 말 새겨듣지 마시고요. 내 상황에 맞는 보험이 정답인 겁니다. 자, 이렇게 실손보험에 대해 모든 정리를 해드렸는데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궁금한 점 남겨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좀 더 유익한 내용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본 광고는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